히브리어 직역성경 사사기 11장. 길르앗 사람 입다흐는 힘센 용사였으며 창녀의 아들이었다. 길르앗이 입다흐를 낳게 하였다. 길르앗의 아내가 그에게 아들들을 낳았으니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서 입다흐를 쫓아내었다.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너는 다른 여자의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 집에서 유업을 받을 수 없다. 입다흐가 그의 형제들로부터 도망하여 토브 땅에서 살았다. 건달들이 입다흐에게 모여서 그와 함께 약탈하러 나갔다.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과 싸웠다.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과 싸울 때 길르앗의 장로들이 토브 땅에서 입다흐를 데려오려고 가서 입다흐에게 말하였다. 와서 우리 지휘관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울 것입니다. 입다흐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나를 쫓아내지 않았소. 그런데 왜 당신들이 고통에 처했다고 지금 내게 왔소? 길르앗의 장로들이 입다흐에게 말하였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당신에게 돌아왔으니 당신은 우리와 함께 가셔서 암몬 자손과 싸우셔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길르앗의 모든 주민, 곧 우리의 우두머리가 되어야 합니다. 입다흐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말하였다. 만일 당신들이 나를 암몬 자손과 싸우러 돌아가게 하여 여호와께서 내 앞에 그들을 주신다면 내가 당신들의 우두머리가 될 것이요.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흐에게 말하였다. 당신 말씀대로 그렇게 우리가 행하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우리 사이에서 듣고 계십니다. 입다흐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그 백성이 그들 위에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그를 삼았다. 입다흐가 미츠파에 여호와 앞에서 그의 모든 말을 고하였다. 입다흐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신을 보내어 말하였다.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기에 당신은 내 땅에서 싸우려고 내게 왔습니까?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흐의 사신들에게 말하였다. 이스라엘이 미츠라임에서 올라올 때 내 땅을 아르논에서 얍복과 야르덴까지 취했기 때문이요. 그러니 지금 그것들을 평안히 돌려주시오. 입다흐가 다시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신들을 보내니 사신이 왕에게 말하였다.
입타흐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미츠라임에서 올라올 때 이스라엘은 광야길로 숩 바다까지 걸어갔고 카데시에 이르렀습니다. 이스라엘이 에돔 왕에게 사신들을 보내어 말하였다. 내가 당신의 땅을 좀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에돔 왕이 듣지 않았고 모압 왕에게도 역시 보내었으나 그도 들으려고 하지 않아 이스라엘이 카데시에 머물렀습니다. 그들은 광야를 걸어가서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 모압 땅의 해 뜨는 동쪽으로 가서 아르논 건너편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아르논이 모압의 경계이기 때문에 모압 경계 안으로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헤시본 왕, 곧 에모리인들의 왕 시혼에게 사신들을 보내어 그에게 말했습니다. 제발 우리가 당신 땅을 지나 내 장소까지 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시혼은 이스라엘이 경계 지나는 것을 믿지 못하여 시혼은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츠에서 진을 치고 이스라엘과 싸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 손에 주시니 이스라엘이 에모리인을 쳐서 그들이 사는 모든 땅을 차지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에모리인의 모든 경계, 곧 아르논으로부터 얍복까지, 그리고 광야로부터 야르덴까지 차지했습니다. 그리하여 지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에모리인을 이스라엘 그의 백성 앞에서 쫓아내실 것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그들을 쫓아내겠다는 겁니까? 당신의 신 크모시가 당신이 차지하도록 한 것을 당신은 차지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쫓아내신 모든 곳을 우리가 차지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당신이 모압 왕 찌포르의 아들 발락보다 정녕 더 낫습니까? 그가 이스라엘과 정녕 다투거나 그들과 싸웠습니까? 이스라엘이 헤시본과 그 주변 마을들과 아로에르와 그 주변 마을들과 아르논 옆에 있는 모든 성에서 300년 동안이나 살았는데 왜 당신들은 그때 땅을 찾지 않았습니까? 나는 당신에게 죄 지은 것이 없는데 당신은 내게 악을 행하여 나와 싸우려고 합니다. 심판자이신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의 사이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암몬 자손의 왕은 그에게 보낸 입타흐의 말을 듣지 않았다. 입타흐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여 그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갔으니 길르앗의 미츠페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츠페로부터 암몬 자손 쪽으로 지나갔다. 입타흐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말하였다.
당신께서 정녕 제 손에 암몬 자손을 주신다면 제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 나를 맞으러 제 집 문에서 나오는 그 사람은 여호와의 것이 될 것입니다. 제가 그를 올림 제물로 드릴 것입니다. 입타흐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지나가니 여호와께서 그의 손에 그들을 주셨다. 그가 아로에르로부터 민닛에 가기까지 20개의 성을 치고 아벨 클라밈까지 매우 크게 쳤다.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였다. 입타흐가 미츠파 자기 집으로 왔다. 그런데 보라, 그의 딸이 작은 북을 들고 춤추며 그를 맞이하러 나오고 있었다. 그녀는 외동 딸이었고 그에게 아들이나 딸이 없었다. 그가 그녀를 보았을 때 그의 옷을 찢으며 말하였다. 오, 내 딸아, 네가 나를 정녕 곤란하게 만드는구나. 네가 나를 괴롭히는 자가 되었구나. 내가 여호와께 내 입을 열어서 다시 돌이킬 수 없다. 그녀가 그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당신이 당신의 입을 여호와께 여셨으니 당신 입에서 나온 대로 제게 행하십시오. 여호와께서 당신을 위하여 당신의 원수들인 암몬 자손에게 복수를 행하셨습니다. 그녀가 그녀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제게 이 일만 행해지도록 해주십시오. 저를 2달만 그냥 두셔서 저와 제 여자 친구들이 산 위로 가서 제 수처녀 신세를 위해 울게 하십시오. 그가 말하였다. 가거라. 그가 그녀를 2달 동안 보내었다. 그녀와 그녀의 여자친구들이 가서 산 위에서 그녀의 수처녀 신세를 위해 울었다. 2달 만에 그녀는 자기 아버지에게로 돌아오고 그는 자신이 한 자기 서원을 그녀에게 행하였다. 그녀는 남자를 알지 못하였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매년 이스라엘의 딸들은 길르앗 사람 입타흐의 딸을 위하여 1년에 나흘씩 낭송하러 간다. 12장. 에프라임 사람들이 소집되어 북쪽으로 건너가서 입타흐에게 말하였다. 왜 너는 너와 함께 가자고 우리를 부르지도 않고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갔느냐? 네 집을 우리가 너 때문에 불에 사를 것이다. 입타흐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매우 다툴 때 내가 너희에게 부르짖었으나 너희는 그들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지 않았다. 나는 너희가 구원하지 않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걸고 암몬 자손에게로 건너갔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주셨다. 그런데 왜 너희가 이날 내게 올라와서 나와 싸우자고 하느냐?
입타흐가 길르앗의 모든 사람을 모아 에프라임과 싸웠다. 길르앗 사람들이 에프라임을 쳤다. 왜냐하면 그들이 너희 길르앗 사람들은 에프라임의 피한 자들로서 므낫세와 에프라임 가운데 속한 자들이다 라고 말하였기 때문이다. 길르앗이 야르덴의 나루터들을 에프라임보다 먼저 차지하였다. 그래서 에프라임의 피한 자들이 나로 하여금 건너게 하여라 라고 말하였을 때 길르앗 사람들이 그에게 당신은 에프라임 사람이냐 라고 말하였다. 그가 아니요 라고 말하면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자, 쉽볼렛을 말해보아라. 그가 정확하게 말할 수 없어서 십볼렛이라고 말하면 그들은 그를 붙잡아서 야르덴의 나루터들에서 죽였다. 그때 에프라임 사람 중에 42,000명이 쓰러졌다. 입타흐가 이스라엘을 6년 동안 지도하였다. 그리고 길르앗 사람 입타흐가 죽어 길르앗 성 중 한 곳에 묻혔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을 벳레헴 출신 입잔이 지도하였다. 그에게 30명의 아들이 있었으며 30명의 딸을 그는 외부로 보내고 30명의 며느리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다른 가문에서 데리고 왔다. 그가 이스라엘을 7년 동안 지도하였다. 입잔이 죽어 벳레헴에 묻혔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을 즈불룬 사람 엘론이 지도하였다. 그가 이스라엘을 10년 동안 지도하였다. 즈불룬 사람 엘론이 죽어 즈불룬 땅에 야알론에 묻혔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을 피르아톤 사람 힐렛의 아들 압돈이 지도하였다. 그에게는 나귀 70마리를 각자 타고 다니는 40명의 아들과 30명의 손자가 있었다. 그가 이스라엘을 8년 동안 지도하였다. 피르아톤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어 아말렉인의 산인 에프라임 땅의 피르아톤에 묻혔다. 13장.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눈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블레셋인들의 손에 40년 동안 그들을 주셨다. 단 가문의 한 사람이 쪼르아 땅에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마노아흐였다. 그의 아내는 불임이어서 아이를 낳지 못하였다. 여호와의 천사가 그 여자에게 나타나 말씀하셨다. 보라, 지금 네가 불임이라 아이를 낳지 못했으나 네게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러니 이제 너는 제발 주의하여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모든 부정한 것을 먹지 마라. 보라, 참으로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때 면도칼을 그의 머리에 올리지 마라. 왜냐하면 그 아이는 그 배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지르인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가 이스라엘을 블레셋인들의 손에서 구원하기 시작할 것이다.
그 여자가 와서 자기 남편에게 말하였다. 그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왔는데 그 모습이 하나님의 천사 모습처럼 매우 두려웠어요. 그래서 나는 그가 어디서 왔는지 그에게 묻지 못했고 그는 자기 이름을 내게 말하지 않았어요. 그가 내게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지금부터 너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모든 부정한 것을 먹지 마라. 왜냐하면 그 아이는 배에서부터 죽는 날까지 하나님의 나지르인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마노아흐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말하였다. 제발 주님, 당신께서 보내신 그 하나님의 사람이 다시 우리에게 와서 우리가 그 태어날 아이에게 무엇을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마노아흐의 소리를 들으셔서 하나님의 천사가 다시 그 여자에게 오셨다. 그때 그녀는 밭에 앉아 있었고 그녀의 남편 마노아흐는 그녀와 함께 있지 않았다. 그 여자가 급히 달려가서 그녀의 남편에게 전하여 말하였다. 보세요. 그날 내게 왔던 그 사람이 지금 내게 나타났어요. 마노아흐가 일어나 그의 아내를 따라갔다. 그가 그 사람에게 가서 말하였다. 이 여자에게 말씀하셨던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까? 그가 말하였다. 나다. 마노아흐가 말하였다. 이제 당신의 말씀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아이를 위한 법규와 그 아이를 위한 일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천사가 마노아흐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그 여자에게 말한 모든 것을 그녀는 지켜야 한다. 포도나무에서 나는 어떤 것도 그녀는 먹지 말아야 하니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아야 하고 모든 부정한 것을 먹지 말아야 한다. 내가 그녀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녀는 지켜야 한다. 마노아흐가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였다. 이제 우리가 당신을 붙잡고 우리가 당신 앞에 새끼 염소를 요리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마노아흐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나를 붙잡아도 나는 네 빵을 먹지 않을 것이다. 만일 내가 올림 제물을 드린다면 여호와께 너는 그것을 올려야 할 것이다. 왜냐하면 마노아흐는 그가 여호와의 천사라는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었다. 마노아흐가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였다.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참으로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당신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그에게 말씀하셨다. 왜 이렇게 네가 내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놀라움이다. 마노아흐가 새끼 염소와 곡식 제물을 취하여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올림 제물로 드리니 마노아흐와 그의 아내가 보는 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불꽃이 제단 위에서 하늘로 올라갈 때 여호와의 천사가 그 제단의 불꽃 안에서 올라가셨다.
마노아흐와 그의 아내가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엎드렸다. 여호와의 천사가 더 이상 마노아흐와 그의 아내에게 보이지 않았다. 그때야 마노아흐는 그가 여호와의 천사라는 것을 알았다. 마노아흐가 그의 아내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우리는 정녕 죽을 것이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말하였다. 만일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기를 원하셨으면 우리 손으로부터 올림 제물과 곡식 제물을 취하지 않으셨을 것이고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 여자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쉼손이라고 불렀다. 그 아이가 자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주셨다. 여호와의 영이 쪼르아와 에슈타올 사이에 있는 마하네단에서 그를 선동하기 시작하였다. 14장. 쉼손이 팀나로 내려갔다. 그가 팀나에서 블레셋 딸 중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그의 부모에게 말하였다. 내가 팀나에서 블레셋 딸 중 한 여자를 보았습니다. 지금 그녀를 내 아내로 취하게 해주십시오. 그의 부모가 그에게 말하였다. 네 형제들의 딸 중에 네 모든 민족 중에 여자가 없어서 너는 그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인 중에서 여자를 취하려 하느냐. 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그녀를 내 아내로 취하게 해주십시오. 참으로 그녀가 내 눈에 발랐습니다. 그의 부모는 여호와께로부터 그 일이 나왔으며 여호와께서 블레셋인들을 치시려는 근거를 찾고 계셨다는 것을 알지 못하였다. 그때 블레셋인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다. 쉼손과 그의 부모가 팀나로 내려가서 팀나의 포도원으로 가니 보라, 젊은 사자가 그를 맞아 으르렁거렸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강하게 임하여 그의 손에 아무것도 없는데도 새끼 염소를 찢는 것처럼 그것을 찢었다. 그는 그가 행한 일을 그의 부모에게 말하지 않았다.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녀가 심손 눈에 발랐다. 그가 그녀를 취하려고 얼마 후에 다시 갔다. 그 사자의 시체를 보려고 길을 벗어나니 보라, 그 사자의 시체에 벌떼가 있고 꿀이 있었다. 그가 그의 손바닥에 그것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자기 부모에게 가서 그들에게 주니 그들도 먹었다. 그러나 그는 그 사자의 시체에 자기가 그 꿀을 떠왔다는 것을 그들에게 말하지 않았다. 그의 아버지가 그 여자에게 내려갔다. 젊은이들이 행하는 관습대로 심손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다. 그들이 심손을 보자 30명의 친구를 취하여 그와 함께 있게 하였다. 심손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자, 내가 너희에게 수수께끼를 하나 내리니 만일 잔치가 있는 7일 동안 너희가 내게 그것을 말해서 너희가 풀면 내가 너희에게 모시옷 30벌과 겉옷 30벌을 줄 것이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내게 말할 수 없으면 너희가 내게 모시옷 30벌과 겉옷 30벌을 주어야 한다. 그러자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네 수수께끼를 내어라. 우리가 그것을 들을 것이다. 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왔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다. 그들이 3일 동안에 그 수수께끼를 풀 수 없었다. 7일째에 그들이 심손의 아내에게 말하였다. 네 남편을 꾀어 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알리게 하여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너와 네 아버지 집을 불사를 것이다. 우리를 궁핍하게 하려고 너희가 우리를 불렀느냐? 아니냐? 심손의 아내가 그에게 울며 말하였다. 당신은 나를 미워할 뿐 나를 사랑하지 않아요. 당신이 내 백성들에게 수수께끼를 내고 내게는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가 그녀에게 말하였다. 보시오, 내 아버지와 내 어머니에게도 내가 알리지 않았는데 당신에게 내가 말하겠소? 그녀는 잔치가 있었던 7일 동안 그의 옆에서 울었다. 그녀가 그에게 강요하니 7일째에 그가 그녀에게 알려주었다. 그녀는 그 수수께끼를 그녀의 백성들에게 알려주었다. 그 성 사람들이 7일째에 해지기 전에 그에게 말하였다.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만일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밭을 갈지 않았으면 너희는 내 수수께끼를 풀지 못했을 것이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아슈켈론으로 내려가서 그 중에 30명을 쳐 죽이고 그들의 옷들을 취하여 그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주었다. 그가 화가 나서 그의 아버지 집으로 올라갔다. 심손의 아내는 그의 친구였던 한 사람에게 주어졌다. 15장.
얼마 후 밀 추수 때 쉼손이 새끼 염소를 가지고 그의 아내를 찾아가서 말하였다. 나로 하여금 내 아내의 방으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그녀의 아버지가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녀의 아버지가 말하였다. 자네가 그녀를 정녕 미워한다고 나는 생각했네. 그래서 나는 그녀를 자네 친구에게 주었네. 그녀의 동생이 그녀보다 예쁘지 않나? 자, 그녀 대신에 자네 아내로 삼게. 쉼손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번에는 내가 블레셋인들에게 악한 일을 한다 해도 그들로부터 깨끗하리라. 쉼손이 가서 여우 300마리를 잡았다. 그리고 그가 회들을 취하고 그 여우의 꼬리에 꼬리를 돌려 묶고 그 두 꼬리 중간에 한 회를 놓았다. 그리고 그가 그 회들을 불에 붙여 블레셋인들의 곡식단을 세워둔 곳으로 그 여우들을 보내었다. 그리하여 그가 낯가리로부터 곡식단과 포도원과 올리브원까지 불살랐다. 블레셋인들이 말하였다. 누가 이 일을 행했나? 그들이 말하였다. 팀나인의 사위 쉼손이다. 왜냐하면 쉼손의 장인이 쉼손의 아내를 취하여 쉼손의 친구에게 주었기 때문이다. 블레셋인들이 올라가서 그녀와 그녀의 아버지를 불에 살랐다. 쉼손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가 이같이 행했으니 내가 너희에게 꼭 보복하고 나서 그만둘 것이다. 그가 그들의 넓적다리나 허벅지를 크게 쳤다. 그리고 그는 내려가서 에탐 바위 틈에 살았다. 블레셋인들이 올라가서 예후다에 진을 쳤다. 그리고 그들이 레하에 퍼졌다. 예후다 사람들이 말하였다. 왜 당신들이 우리에게 올라왔소? 그들이 말하였다. 쉼손을 묶어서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하려고 우리가 올라왔다. 그러므로 예후다 사람 3,000명이 에탐 바위 틈으로 내려가서 쉼손에게 말하였다. 너는 블레셋인들이 우리를 다스리는 것을 알지 못했느냐? 네가 우리에게 한 이 일이 무엇이냐? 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그렇게 내가 그들에게 행했다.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너를 묶어서 블레셋인들의 손에 주려고 내려왔다. 쉼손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가 나를 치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여라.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너를 묶기만 하여 그들 손에 주고 너를 정녕 죽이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새 밧줄 두 개로 그를 묶어 그 바위에서 올렸다. 그가 레히까지 오자 블레셋인들이 그를 맞으러 나오며 소리질렀다. 그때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강하게 임하여 그의 팔 위에 밧줄들이 불에 탄 삼오라기같이 되어 포승줄이 그의 손에서 녹았다. 그가 나귀의 새 턱뼈를 발견하고 그의 손을 내밀어 그것을 취하여 그것으로 1,000명을 쳐 죽였다. 심손이 말하였다. 그 나귀의 턱뼈로 한 무더기 두 무더기를, 그 나귀의 턱뼈로 1,000명을 내가 쳐 죽였다. 그가 말하기를 마쳤을 때 그는 자기 손에서 그 턱뼈를 던졌다. 그리고 그가 그곳을 라맛 레하라고 불렀다. 그가 매우 목이 말라 여호와를 불러 말하였다. 당신께서 당신 종의 손에 이 큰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목말라 죽어서 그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쓰러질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레히에 있는 한 움푹 들어간 곳을 쪼개시니 거기서 물이 나와 그가 물을 마시고 그의 영이 돌아와 기운을 차렸다. 그러므로 그곳의 이름을 이날까지 레히에 있는 엔학고레라고 부른다. 그가 블레셋인들 때에 20년 동안 이스라엘을 지도하였다.